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아마 오늘 밤부터 여러분의 잠드는 시간이 완전히 달라지는 계기가 될 겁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치매와 노년기 기억력 저하를 연구해 온 뇌과학 박사 박지훈입니다. 대학병원과 연구소를 오가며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나고 그분들의 뇌를 비교 분석하다 보니 결국 하나의 결론이 나왔습니다. 매일 아무렇지 않게 반복하는 단 한 가지 습관이 몇 년 뒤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과 이름을 지워버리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습관이 너무도 평범해서 누구도 위험하다고 느끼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그 작은 선택들이 사실은 뇌 건강을 무너뜨리는 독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치매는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칠십 대가 되면 당연히 기억력이 떨어진다고 믿으시죠. 하지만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며 확인한 사실은 전혀 달랐습니다. 똑같은 칠십오 세라도 어떤 분은 손주 이름을 또렷하게 기억하시고 어떤 분은 방금 먹은 식사조차 기억하지 못하십니다. 이 차이는 유전자나 운이 아니라 바로 매일 반복하는 생활 습관에서 나옵니다. 잠드는 시간, 움직이는 시간, 식탁에 올리는 음식, 하루를 마무리하는 방식까지 모든 것이 뇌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여러분의 하루는 더 이상 예전과 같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당연하게 생각했던 생활 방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단 하나의 습관만 바꿔도 십 년 뒤 여러분의 뇌는 지금보다 훨씬 건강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시작이 됩니다. 지금 기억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다면 어떤 점이 가장 걱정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연구실에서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습니다. 멀리 사는 조카를 아주 예뻐하던 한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칠십이 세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조카 이름이 입끝에서만 맴돌다가 사라진다고 하셨죠. 조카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축하 문자를 보내려다가 이름이 생각나지 않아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계셨답니다. 그 순간의 두려움이 얼마나 컸을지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생활을 자세히 들어보니 밤마다 드라마를 보고 스마트폰을 넘기다가 자정이 훌쩍 넘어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아침엔 피곤하다고 아무것도 먹지 않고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열었고 움직임은 거의 없었습니다. 식사도 국물 중심으로 짜게 드셨고 간식으로는 단 음료와 과자를 자주 찾으셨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몇 년 동안 쌓이며 뇌를 조용히 닳게 만든 것입니다. 뇌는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 청소가 이루어지는데 그 시간에 잠들지 못하면 쌓인 노폐물이 뇌세포를 공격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짜고 단 음식은 혈관을 좁게 만들어 결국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를 위축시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놀라십니다. 그저 평범한 일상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사실은 뇌 건강을 무너뜨리는 주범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시면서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아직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뇌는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뇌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일상 속에서 치매를 부르는 요소들을 하나씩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는 뇌 청소 시스템이 가장 활발히 작동하는 황금 시간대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시간에 깊은 잠에 들어야 뇌 속에 쌓인 독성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됩니다. 한국뇌연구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이 시간대에 잠들지 않으면 뇌 속 노폐물 제거율이 평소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노폐물이 쌓이면 뇌세포가 손상되고 결국 기억력이 무너집니다. 제가 만난 최영수 육십구 세님은 수년간 자정 이후에 잠들다 보니 뇌 영상 검사에서 해마 부위가 또래보다 눈에 띄게 위축된 결과가 나왔습니다. 해마는 새로운 기억을 만드는 곳인데 이곳이 줄어들면 방금 들은 이야기도 금방 잊게 됩니다. 최영수님은 밤마다 드라마를 보고 뉴스를 확인하다 보면 어느새 새벽 한 시가 넘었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몇 년이 지나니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고 낮에는 집중이 안 되고 저녁엔 또 피곤해서 소파에 누워 스마트폰만 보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제안은 밤 아홉 시 반 이후에는 화면을 끄고 조용한 음악이나 가벼운 명상으로 몸을 진정시키는 겁니다. 처음엔 불편하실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해보시면 잠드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당겨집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수면제를 자주 사용하면 오히려 리듬이 깨져 뇌의 회복력이 더 낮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약에 의존하기보다는 생활 습관을 먼저 바꾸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보통 몇 시에 잠자리에 드시나요? 그런데 잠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루 움직임이 이십 분 이하라면 그것도 큰 문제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뇌혈류가 줄어들고 전두엽 기능이 크게 떨어집니다. 전두엽은 판단과 계획을 담당하는 곳인데 여기가 약해지면 일상적인 결정도 어려워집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과 미국 하버드대가 공동으로 진행한 연구를 보면 하루 걷는 시간이 이십 분 이하인 노인의 치매 위험이 평균의 두 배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단 이십 분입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고작 이십 분도 걷지 않으면 뇌가 점점 굳어간다는 뜻이죠. 제가 상담했던 서명자 칠십사 세님은 의자에 오래 앉아 지내다 머리가 점점 둔해지고 말수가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자녀분들이 걱정해서 검사를 받아보니 뇌 혈류량이 정상보다 현저히 낮았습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십 분, 저녁 십 분씩 걷기를 시작했더니 삼 개월 만에 머리가 맑아지고 대화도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하셨어요. 뇌는 움직임에 바로 반응합니다. 아침이나 저녁 아무 때나 십 분 걷기부터 시작하면 뇌는 바로 깨어납니다. 무릎 통증이 있다면 빠르게 걷기보다는 천천히 짧게 자주 움직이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집 안에서 제자리 걸음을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혹시 단 십 분이라도 걸으셨나요? 식탁도 문제입니다. 특히 국물 중심의 짠 식탁이 뇌를 망가뜨립니다. 나트륨은 혈관벽을 자극해 뇌로 향하는 혈류를 점점 좁게 만듭니다. 혈관이 좁아지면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 기억력이 떨어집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하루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 밀리그램인데 한국인의 평균 섭취량은 그 거의 두 배에 달한다는 발표가 있습니다. 국물 한 그릇에만 하루 권장량의 절반 이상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만난 김혜순 칠십일 세님은 매 끼니 국물까지 깨끗이 비웠는데 검사에서 뇌혈류 장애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혈관이 좁아지면서 뇌로 가는 피가 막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국물은 반만 드시고 건더기는 두 배로 늘렸더니 육 개월 만에 혈류가 개선되고 머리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국물은 반만, 건더기는 두 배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뇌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간을 확 줄이면 갑자기 입맛이 떨어질 수 있으니 일주일 단위로 조금씩 서서히 낮추는 게 좋습니다. 혀가 적응할 시간을 주는 거죠. 여러분은 국물을 남기는 편이신가요? 그리고 단 음료와 과자도 뇌에는 치명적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치솟았다가 떨어지면 뇌세포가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기능이 흔들립니다. 뇌는 포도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쓰는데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하면 뇌가 혼란에 빠집니다. 서울대병원 연구팀의 보고를 보면 당분 섭취가 많은 노인은 기억력 저하가 더 빨리 진행되고 해마 크기도 작아진다고 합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는 혈당을 가장 빠르게 올립니다. 박경남 육십칠 세님은 하루에 단 음료를 두세 잔씩 마시다가 집중력 저하를 크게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오전에 커피에 설탕 넣어 마시고 점심 후엔 탄산음료, 저녁엔 또 달콤한 주스를 드셨는데 그러다 보니 혈당이 계속 요동쳤습니다.
그 결과 머리가 멍하고 기억이 자꾸 끊겼습니다. 단 음료 대신 따뜻한 물이나 과일 한 조각으로 바꾸는 것이 뇌에는 훨씬 안전합니다. 과일도 한 번에 많이 드시면 혈당이 오르니 한 조각씩 천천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식사와 간식 시간 간격이 너무 짧으면 혈당이 계속 요동칠 수 있으니 최소 세 시간은 띄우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단 음료를 몇 번이나 찾게 되시나요? 기름진 간식과 튀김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트랜스 지방이 문제인데 이건 혈관 안에서 굳어져 뇌로 가는 흐름을 방해합니다. 미국 시카고 대학 연구진의 발표를 보면 트랜스 지방 섭취가 많을수록 인지 기능이 더 빨리 떨어지는 경향이 발견됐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주로 과자, 빵, 튀김 같은 데 많이 들어 있습니다. 정유빈 칠십 세님은 과자와 튀김을 자주 드시다가 기억력이 흐릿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손주들이 놀러오면 과자를 함께 드시고 저녁 간식으로 튀김을 자주 드셨는데 그게 쌓이다 보니 혈관이 막히기 시작했습니다. 튀김 대신 구이로 바꾸고 들기름과 참기름처럼 좋은 기름을 소량 활용하는 방향으로 바꾸니 삼 개월 만에 머리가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좋은 기름도 과하면 체중 증가와 혈관 부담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하루 한두 스푼 정도가 적당합니다. 기름진 음식은 얼마나 자주 드시는 편인가요? 마지막으로 감사와 휴식이 없는 하루도 문제입니다. 감정이 굳어지면 뇌의 연결이 약해지고 기억의 활력이 떨어집니다. 뇌는 감정과 기억이 함께 작동하는 곳입니다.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면 뇌의 신경세포가 더 활발하게 연결되고 부정적인 감정만 반복되면 연결이 약해집니다. 고려대 연구팀의 조사를 보면 감사 기록 습관이 있는 노인에서 인지 기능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우울증 발생률도 낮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상권 칠십오 세님은 하루 세 줄의 감사 기록을 시작한 뒤 잠이 안정되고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엔 감사할 게 뭐가 있나 싶었는데 매일 세 줄씩 쓰다 보니 작은 것에도 감사하게 되고 마음이 편안해졌답니다. 잠들기 전 감사 세 줄만 적어도 뇌는 긍정 신호를 기억하고 다음날 아침을 더 밝게 맞이하게 됩니다. 너무 길게 쓰면 부담이 되니 짧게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 밥 잘 먹었다, 날씨 좋았다, 손주 전화 왔다, 이런 작은 것도 충분합니다. 오늘 감사할 일을 하나 떠올려 보신 적 있나요? 이제 이렇게 위험한 습관들을 확인했으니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본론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햇빛을 쬐는 겁니다. 아침 햇빛은 뇌의 내부 시계를 바로잡고 하루의 각성을 돕습니다. 뇌 속에는 생체 시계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제대로 작동해야 밤에 잠도 잘 오고 낮에 머리도 맑습니다. 서울대 의대 연구에 따르면 아침 햇빛을 십 분만 받아도 멜라토닌 분비가 정상화되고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햇빛이 강한 여름날에는 오 분만 노출해도 충분하고 겨울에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좋습니다. 창문을 열고 햇빛을 얼굴에 비추며 십 분 천천히 걸어보세요. 밖으로 나가기 어려우시면 창가에 서서 햇빛을 쬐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아침 햇빛을 마지막으로 언제 받아보셨나요? 호흡도 중요합니다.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는 호흡법을 아침 산책 중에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자율신경이 안정되고 뇌 혈류가 증가합니다. 들숨보다 날숨을 길게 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돼 몸이 이완되고 뇌로 가는 피가 부드럽게 흐릅니다. 연세대 의대 연구팀의 발표를 보면 규칙적인 호흡 훈련이 노인의 인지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처음엔 어색하실 수 있지만 아침 산책 중 오 회만 실행해도 효과가 나타납니다. 코로 천천히 사 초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 길게 내쉬면 됩니다. 어지러움이 느껴지면 속도를 줄이거나 잠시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무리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호흡 연습을 해본 경험 있으신가요? 점심때는 견과류 한 줌을 챙겨 드세요. 오메가 지방과 비타민 E는 뇌세포막을 보호합니다. 뇌세포는 막이 건강해야 신호 전달이 잘 되는데 오메가 지방이 그 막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미국 하버드 보건대학원의 연구를 보면 견과류를 꾸준히 섭취한 노인 그룹에서 치매 발생률이 이십 퍼센트 이상 낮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체중이 늘기 쉬운 점을 주의해야 합니다. 견과류는 열량이 높기 때문에 적당량을 지키는 게 중요합니다. 호두 세 개, 아몬드 다섯 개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 한 줌이면 됩니다. 손바닥에 가볍게 쥐어지는 정도요. 식사 후 간식으로 드시거나 샐러드에 섞어 드셔도 좋습니다. 견과류는 평소에 챙겨 드시는 편인가요? 미역과 다시마 같은 해조류도 놓치지 마세요. 요드는 뇌의 신진대사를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드가 부족하면 뇌 기능이 둔해지고 기억력도 떨어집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해조류의 풍부한 요드와 미네랄이 노인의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혈압이 높은 분은 간을 매우 약하게 해야 합니다. 해조류 자체는 좋지만 짜게 조리하면 오히려 독이 됩니다. 국에 한 스푼만 더해도 충분합니다. 미역국이나 다시마 국물에 살짝 넣어 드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요드 과다가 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키세요. 해조류는 식탁에 자주 올라오나요? 저녁 산책 때는 뒤로 걷기를 해보세요. 뒤로 걸으면 해마가 활성화돼 기억력이 자극됩니다. 뒤로 걷는 건 평소 쓰지 않는 근육과 신경을 깨우는 운동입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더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일본 도쿄대 연구진의 발표를 보면 뒤로 걷기 운동이 해마 부피 증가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다만 집안에서는 벽을 짚고 천천히 해야 안전합니다. 넘어지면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안전하게 하세요. 밖에서 하실 때도 평평한 곳에서만 하시고 처음엔 누군가 옆에서 지켜봐 주는 게 좋습니다. 삼 분만 해도 뇌가 바로 반응합니다. 하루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길게 할 필요 없습니다. 뒤로 걷기를 해본 적 있으신가요? 저녁 식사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근육이 풀리면 뇌로 가는 혈류가 부드럽게 흐릅니다. 특히 목과 어깨가 굳으면 뇌로 가는 혈관이 눌려서 혈류가 방해받습니다. 가톨릭대 의대 연구팀의 보고를 보면 규칙적인 스트레칭이 노인의 뇌혈류 개선과 인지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무리하면 근육 긴장이 더 심해질 수 있으니 부드럽게 하세요. 목과 어깨를 일 분씩만 천천히 늘려주세요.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통증이 느껴지면 멈추고 편안한 범위에서만 하세요. 오늘 몸을 한 번이라도 풀어보셨나요? 밤 아홉 시 반이 되면 모든 화면을 꺼야 합니다. 푸른빛은 멜라토닌 분비를 늦춰 숙면을 방해합니다. 스마트폰, 텔레비전, 컴퓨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뇌를 각성 상태로 만듭니다. 뇌는 어두워야 잠들 준비를 하는데 푸른빛이 들어오면 아직 낮이라고 착각합니다. 서울 아산병원 수면센터의 연구를 보면 취침 두 시간 전 화면을 끄면 수면의 질이 크게 개선된다고 합니다. 취침 직전 스마트폰 확인은 특히 피해야 합니다. 뉴스나 메시지를 보면 뇌가 자극받아 잠들기 어려워집니다. 대신 조용한 음악이나 짧은 명상으로 전환하세요. 은은한 조명 아래서 책을 읽거나 가족과 조용히 대화하는 것도 좋습니다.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을 자주 보시나요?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 감사 세 줄과 따뜻한 물 백 밀리리터를 챙기세요. 따뜻한 물은 밤사이 혈액이 지나치게 끈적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을 잃는데 그러면 혈액이 걸쭉해지고 뇌로 가는 혈류가 느려집니다. 한림대 의대 연구진의 발표를 보면 취침 전 소량의 물 섭취가 야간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 많이 마시면 밤중 화장실을 가게 되니 백 밀리리터 정도만 마시세요. 종이컵 반 정도 분량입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감사 세 줄만 적어보세요. 오늘 있었던 좋은 일, 감사한 일을 세 가지만 떠올려 적는 겁니다. 이게 뇌에 긍정 신호를 주고 숙면을 돕습니다. 오늘 감사할 일을 하나 떠올리신다면 무엇인가요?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치매를 부르는 잘못된 상식과 뇌를 살리는 올바른 관리를 비교해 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늦게 자는 습관과 움직이지 않는 하루, 짜고 달게 먹는 식탁이 뇌를 조용히 공격하고 있었습니다. 자정이 넘어 잠들면 뇌 청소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아 노폐물이 쌓이고 하루 이십 분도 걷지 않으면 뇌 혈류가 줄어들어 전두엽이 무너지고 짠 국물과 단 음료는 혈관을 좁혀 해마를 위축시킵니다. 이런 습관이 반복되면 몇 년 뒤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조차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반대로 아침 햇빛 십 분, 점심 견과류 한 줌, 저녁 뒤로 걷기 삼 분, 밤 열 시 취침처럼 아주 작은 선택만으로도 뇌는 바로 반응합니다. 아침 햇빛은 생체 시계를 바로잡아 수면의 질을 높이고 견과류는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신호 전달을 돕고 뒤로 걷기는 해마를 자극해 기억력을 되살리고 일찍 자는 습관은 뇌 청소 시스템을 다시 작동시킵니다. 잘못 관리하면 칠십 대에 손주 이름을 잊고 팔십 대에는 자녀 얼굴도 기억하지 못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십 년 뒤에도 밝은 기억을 유지하고 가족과 즐거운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치매는 나이 탓이 아니라 습관 탓입니다. 오늘 당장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하나는 밤 열 시 전에 잠자리에 드는 것입니다. 이것만 지켜도 뇌의 청소 시스템이 다시 살아나고 노폐물이 배출되기 시작합니다. 처음 일주일은 불편하시겠지만 몸이 적응하면 아침에 일어날 때 머리가 한결 가벼워진 걸 느끼실 겁니다. 그 다음 단계는 아침 햇빛 십 분, 하루 걷기 이십 분, 국물 반만 먹기, 단 음료 끊기 순서로 하나씩 추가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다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러우니 하나씩 천천히 시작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세포를 되살리는 다섯 가지 음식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떤 음식을 어떻게 조리해서 드셔야 뇌에 가장 좋은지, 피해야 할 조리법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어떤 내용이 가장 도움이 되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